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코어 근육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코어 근육이라는 거는 몸통 중심을 잡아주고 있는 중심부 역할의 근육인데요. 우리 목, 그 다음에 등, 그 다음에 둔부, 허리 길이끝까지 다 지탱하고 있는 코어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번 시간에 동작들을 준비해왔습니다. 자, 먼저 의자를 준비해 주시고요. 의자를 조금 잡고 하셔야 될 동작들이 많아요. 근데 하시다 보면은 나 의자 없이도 할 수 있다 하신 분들은 그냥 내 몸 자체로만 하셔도 무관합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의자를 잡고 하셔도 되고 양손 허리 얹으셔서 까치발들기 하나, 발끝에 힘을 주시면서 중요한 거는 배에 힘을 꼭 주셔야 된다는 거. 셋, 올라갔다가 내려가실 때 천천히 내려가시고 다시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오셔야 돼요. 자, 올라갔다가 훅! 훅! 의미 없겠죠. 천천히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오고 배는 항상 유지하시면서 올라갔다 내려오고 5개만 더 할게요. 하나, 들이마시고 내려올 때 훅. 호흡은 뱉어내시되 배 긴장은 유지해주세요. 넷, 다시 한번 다섯. 자, 올라가서 버틸 거예요. 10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종아리 근육까지 당기고 복부 힘 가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천천히 내려오세요. 운동은 항상 끝날 때쯤에 힘을 팍 빼버리는 게 아니라 그 긴장감을 유지한 채 천천히 내려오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오른발을 왼쪽 오금 뒤에다 놓고 까치발로 들었다 내려오기를 반복하실 거예요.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코어 근육도 강화하지만 뒤에 있는 종아리, 비복근 그 근육까지 같이 강화하는 동작입니다. 버거우신 분들은 아까 했던 동작을 하셔도 됩니다. 자, 오른발 뒤로 보내놓으시고요. 왼손 허리 얹으셨어요. 자, 쭉 올라갔다가 내려오시고 쭉 올라갔다가 둘, 올라갔다가 셋, 넷, 중심 잘 잡으세요. 다섯, 여섯, 종아리 근육 많이 당기시고 쥐가 나신 분도 계세요. 그럼 중간중간에 스트레칭 해주셔요. 여덟, 아홉, 열. 하다가 쥐가 나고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발가락 얼굴 좀 당겨 놓으셔서 쭉 폈다가 다시 풀기를 반복하시고, 아니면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서 자, 운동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반대발 갈 거예요. 자, 왼발이 뒤에 가 있습니다. 올라오고 내려가기를 시작. 올라갔다가 하나, 올라갔다가 둘, 셋, 넷, 다섯. 배에 힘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카프 레이즈 동작으로 해서 종아리 근육을 형성한다고 지금 했지만 종아리뿐만 아니라 허벅지 근육까지 운동이 되신 거를 느끼셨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등받이를 꼭 잡으시고 하셔야 될 동작인데, 자, 왼발을 뒤로 접으셔요. 발목을 잡으시고요. 자, 이렇게 접혀져 있는 상태에서 등받이를 조금 멀리 잡으시고 왼 발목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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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서 조금 살짝 정면 내려가서 버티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세요. 자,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뒤로 보낸 다리보다는 이 버티고 있는 오른쪽 엉덩이와 뒤에 있는 허벅지 근육이 더 많이 당기신 걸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의자에 지탱을 잘 하셔야지, 의자에 너무 의지하다 보면 의자 때문에 또 다칠 위험이 있으시니까 항상 중심 잡는데 집중하시고요. 의자에 너무 많이 의존하지 마시고 그냥 걸치는 수준으로만 하셔야 도움이 되십니다. 반대발 갈게요. 자, 오른발 발목 잡으시고요. 자, 손은 멀리 뻗어 놓으시고, 자, 뒤로 뒤로 갑니다. 쭉. 하나, 둘, 상체를 숙일 수 있으면 더 숙여보셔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자, 잘 하셨어요. 자, 발목이 잘 안 잡히신 분들은 이 상태에서 그냥 쭉 뒤로만 뻗어서 하실 거예요. 한번 해보실게요. 자, 왼발부터 가시는데 양손을 등받이에 받게 되면 중심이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 하나는 바닥, 하나는 위, 또는 두 손 다 바닥 하셔도 됩니다. 자, 왼발을 쭉 뻗으세요.
그리고 나의 몸이 T자, 영문으로 T자 모양이 되게끔 버티시는 거예요. 뻗은 다리 운동도 되지만 버티고 있는 이 오른쪽 엉덩이와 뒤쪽 햄스트링까지 운동이 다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뱉으면서 천천히 오시고요. 자, 반대발 갈 겁니다. 항상 배에는 힘을 주셔야 돼요. 자, 천천히 발 뒤로 뻗을게요. 자, 내 몸이 T자 모양이 되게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오세요. 자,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힘드시죠? 자, 힘들면 중간중간에 꼭 쉬시면서 물도 드시면서 따라 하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플랭크 하실 거예요. 자, 의자를 살짝 돌려서. 자, 플랭크 많은 분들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트에 엘보와 발가락 끝에 힘을 줘서 하는 동작인데 지금은 입문 단계로 해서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한번 버텨보실 거예요. 의자를 활용한 플랭크 동작입니다. 자, 요때 주의하실 사항은 어깨 밑에 손목이 위치해야지 어깨보다 손목이 더 멀리 가 있게 되면 부상의 위험이 생겨요. 항상 어깨 밑에 손목 오게끔 위치하시고 뒤로 쭉 뻗어서 발가락 끝에 힘주시고요. 이때 엉덩이가 이렇게 처지지 않게, 그렇다고 엉덩이가 올라오지 않게끔 힘을 주신 상태에서 버틸 거예요. 자, 배에 힘주시고 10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가락 끝에 힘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오시고요. 자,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번에는 금방 했던 동작에서 변형시키실 거예요. 어떤 변형이 오냐면 발가락 끝에 좌우로 왔다 갔다가 다시 돌아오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 팔, 어깨 힘과 복부 힘이 훨씬 많이 가지는 걸 느끼실 거니까 정신 집중하시고 내 근육에 집중하면서, 자, 오른발부터 옆으로 가고 왼발 제자리 오고, 오른발 왼발 제자리, 오른발 왼발 제자리. 자, 허리가 꺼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왼발 제자리, 오른발 왼발 제자리. 복부에 힘 주시고요. 엉덩이가 뒤로 이렇게 올라오지 않게끔 주의하시면서 양발이 왔다 갔다 하실 거예요.
제자리, 오른발, 왼발, 제자리, 오른발, 왼발, 제자리. 예, 잘하셨어요. 자, 간단한 코어 운동이었어요. 정말 기초적인 코어 운동인데 이 운동으로는 조금 미흡하고 운동한 것 같지 않다 그러신 분들은 전에 저한테 수업 들으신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많은 플랭크 동작들이 있잖아요. 뭐 앞으로 쭉 계속 하겠지만 그게 생각난다 하신 분들은 영상이 끝나도 그 동작들을 기억해내면서 몇 가지 하시면 운동의 효과가 훨씬 좋아지실 거고요. 저번 시간에 했던 하체 강화 운동하고 오늘 했던 코어 운동, 요 두 가지만 꾸준히 운동하셔도 내 몸에 있는 큰 근육, 그다음에 몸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는 코어 근육, 이렇게 두 가지 운동을 병행하시면 엄청난 운동 효과를 가져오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